제가 요즘에 이거 보면서 어, 너무 설레는 거예요. 아, 아시죠?
네.
이영자 씨가 러브라인이 있어요. 너무 설레요.
아니 그 뭐 프로그램을 통해서 만나신 거잖아요.
네.
그 저기 뭐였지?
아,
프로그램 이름 생각 안 나는데
오래된 만남 추구요.
예, 예, 예.
오래된 만남 맞아요.
아니 근데 솔직히
예.
너무 설레.
주변에서 제가 요즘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 이거예요.
아 진짜야?
네.
이영자, 황동주 정말 사겨?
아 진짜야?
어.
이거지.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관심이 높은지 몰랐는데 지난 일월에 방송된 그 예능 끝났어요.
예. 예. 예.
네,
심지어 오래된 만남 추구.
맞아요.
네, 네.
예.
근데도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궁금해요. 두 사람 나이 차도 꽤 많거든요.
음.
이영자 씨가 천구백육십칠 년생 오십팔 세, 황동주 씨가 일곱 살 어리거든요.
맞습니다.
네.
어.
근데 이 사람이 이 두 사람이 인위적인 만남이라고 보기 힘든 게 황동주 씨는 삼십 년 동안 이영자 씨를 짝사랑했다고 얘기를 했고, 중요한 거는 십 년 전에 이영자 씨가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출연했을 때도
맞아. 어.
음.
나의 이상형이 이영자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맞아, 맞아.
즉 이분의 얘기는 이 기간이 증명하는 찐 감정이라는
아.
음.
거죠.
그러니까요. 진짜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아, 저 사람 저렇게까지 오랫동안 그 사이에 누구 만나지도 않고 이영자를 바라봤으면 이 감정은 진짜가
예.
아, 그렇죠.
아니냐라고 다들 감정이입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니 근데 진짜 실제 저도 궁금한 게 이분이 뭐 라디오스타 나오셔 가지고 얘기한 거 보니까 단순히 어떤 쇼맨십이라든지 보여주기식은 아니라는 느낌이
음, 음, 음. 아니요, 아니요. 예.
그렇죠. 맞아요.
되게 수줍어하고.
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이영자 씨는 어떻게 생각하실까?
음.
정말 그 부분이 제일 궁금하더라고요, 진짜.
아니, 좋아하시던데요. 예. 되게 부끄러워하고 수줍어하고.
아니 이- 이게 티, 이 카메라 앞에서 그냥 좋아하는 감정과 실제 카메라가 없는 상황에서 실제 생활에 실생활에서 정말 두 분이서도 이런 감정 교류라든지 소위 우리가 요즘 얘기하는 썸을 타고 있는지 좀 이런 건 좀 궁금하긴 합니다, 되게.
음. 어. <laughs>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좀 취재를 해온 건데,
네.
네, 네, 네.
일단 중요한 건 이영자 씨의 마음이거든요.
네.
이영자 씨의 행동이 사뭇 달라진 건 마-, 맞아요. 왜냐면 이영자 씨의 그동안 예능에서의 대부분의 키워드는 먹는 거였어요.
아,
음.
먹방.
맞아요.
음.
근데 요즘 이분이 사랑을, 결혼을 얘기한다는 거예요.
음.
실제로 이제 엠비씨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 홍현희 씨가 얘기를 했어요.
어, 예,
결혼 얘기 안 하셨는데 요즘 자주 하신다 그랬더니 이영자 씨가 뭐라고 그러면
예, 예.
네.
너도 사랑받는 입장이 돼봐. 세상이 달라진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
어.
이영자라는 사람에서 이 얘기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신기하고,
그러네요.
예.
그리고 심지어 이제 이영자 씨가 보면은 계속적으로 그 황동주 씨와 개인적으로 문자를 주고받는다는 것을 숨기지 않습니다.
음, 음,
자, 프로그램이
음.
음,
끝났는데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고받는다? 이거는, 이건 그린라이트다
음,
아, 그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음.
어,
네.
아, 정말.
그린색이시네요. 그린라이트. 네.
<laughs>
<laughs> 아니, 저는
네.
예,
어디서 진짜 이게 찐이구나 느꼈냐면,
네.
네.
이제 여, 이영자 씨가 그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나는 미안했대요. 왜냐면, 어, 왜냐면 이게 두 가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시죠. 아무래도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지 않을까.
나, 이게 혹시 우리가 잘 안 됐을 때 이 사람이 갖게 될 사회적인 지탄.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아니라 어린 여자를 만나면 아이를 가질 수 있을 텐데 나랑 사랑을 하면
네. 음.
음, 음,
아이를 갖기 쉽지 않지 않냐. 그래서 미안했다고. 그랬더니 이 남자분이 그런 생각 전혀 안 하셨으면 좋겠다고. <gasps>
어,
아니, 아이가 만들어지기 전에 상대방에 대한 사랑이 더 우선 아닌가요?
난 거기서 너무 설레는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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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약간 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요즘은 그러니까 이영자 씨도 어찌 보면 그 예전 가치관이잖아요.
음.
우리가 예전에 당연히 결혼을
네네. 네.
네.
하면 뭐 아이를 낳고 아이를 잘 키우고 이런 게 있는데 요즘 세상 그게 아니잖아요.
음.
오히려 어, 아이보다는 예전보다는 좀 달라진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중요하니까.
아이는 예, 아이는 아이의 삶이 있는 것이고
음.
네네.
음, 음, 음.
나는 내 삶이 있다고 한다면 저는 이영자 씨, 그러니까 뭐 그 황동주 씨는 이유미 씨라고 부르더라고.
음.
네, 맞아요. 네네.
그렇더라고요. 예,
본명을
본명인 이유미
예.
부르죠.
씨를 부르는 유미 누나라고 하던데
네.
음.
저는 참 이게 어찌 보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렇게 좀 매칭이 된 거긴
네.
음, 음.
하지만 근데 이 황동주 씨가 그렇게 막 정말 우리가 소위 말하는 널리 알려진 연예인은 아니었었잖아요.
네네.
근데 원래 이분의 마음을 알고 있었던 그 다른 분이 그러니까 김, 김숙 씨가
네네네.
맞아요.
아마 그 프로그램에 같이
예, 그래서
네.
하자라고 해가지고 이 기회가 만들어진 거라서 모르겠습니다.
불러서, 예.
이게 정말 카메라 앞에서만 있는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저는
<laughs>
음.
뭐 우리가 꼭 결혼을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아, 그쵸. 예, 예.
그럼요.
연애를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 하는 부분이 있어서 좀 잘 됐으면 잘 만나는 모습도 우리가 카메라를 통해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으면 그것도 좋겠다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음.
일단 실제 사례가 있잖아요. 김국진, 강수지 씨 같은 경우
아, 맞아요.
맞네,
불타는 충
맞아요.
맞네.
청춘으로 만나 결혼을 했고요.
맞아요.
그리고 이, 일각에서는 황동주 씨가 배우니까 연기를 잘하는 거 아니냐 하는데 이거가 아니라고 볼 수 있는 하나의 짤이라고 해요.
맞습니다. 음. 음. 음,
요즘
네네.
음,
하이라이트가 있는데
네.
음, 음, 음,
경동맥 짤이라고 해요. 이게 뭐냐면은 이 프로그램 안에서 이영자 씨가 다른 남자 출연자의 옷을 걸치고 나왔는데 그때 황동주 씨의 이 경동맥이 정말 눈에 띄게 뛰는 장면이 있어요.
음. <laughs> 아, 아, <laughs>
이게 경동맥 짤인데 경동맥을 연기할 수 있으신가요?
아, 그러니까. 아, 지-
내가 이 순간에 경동맥을 뛰게 해야지라고 할 수 있으세요?
아, 그건 아닌 것 같아.
이 이야기인즉
편, 그렇지.
어.
아, 진심이구나.
내가 좋아하는 유미 누나가 다른 남자의 옷을 걸치고 나오, 나왔을 때 이분은 막 도파민이 막 분출을 하면서 막, 막 뛰는, 예.
에, 에. 아, 질투심에 막, 아, 아, 파르르 떨었구나, 진짜.
이것 때문에 이건 찐이란 얘기가 있는데, 자, 그래서 제가 이제 결정적으로 이거 본인들은 얘기 안 하잖아요.
네네.
예,
이영자 씨의 소속사에 전화를 했어요.
예, 예, 예,
오.
도대체 무슨 관계냐?
어, 이 궁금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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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궁금한 것도 있지만 대중이 궁금해한다.
네네.
그럼요.
자, 근데 여기서 소속사의 답변은 이거였어요.
예, 예.
통상적으로 열애설이라는 거는 뭐 꺼리는 편이에요. 밝혀졌을 때 이게 또 하나의 스캔들이 될 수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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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근데 사생활에는 관여하지 않습니다.
음. 아, 아,
저는 열어놓은 열린 결말로 가는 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예.
네.
그렇게 얘기를 했고, 이영자 씨가 직접적으로 주변 연예인들이 황동주 씨가 그런 대상인가에 대한 질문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우리만의 속도가 있다. 즉
음,
어.
앞서가지 말아라.
음, 음, 음,
우리는 우리만의 발걸음으로 가고 있으니까. 이 이야기인즉 가고 있다는 얘기죠.
음, 음, 음,
가고 있다는 얘기네요.
네,
음.
아.
결론에 어디에 도달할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두 사람이 티비 앞에서 쇼윈도 커플로서의 연기라는 건 아닌 것 같다는 건 확실해 보입니다.
아. 아, 아. 아니, 그러니까 오히려 정말 조심스러울 수도 있다고 보여요.
네, 조심스럽죠.
그러니까 두 분 다 예를
네,
그치.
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오랫동안 보이시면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 이영자 씨는 굉장히 우리가 항상 친숙하게 화면에서 봤던 분이지만 황동주라는 분은 우리가 그렇게 막 눈여겨 보여 눈에 띌 정도는 아니었는데
음. 음. 음, 음. 네.
네네,
오히려 이, 어, 이영자 씨 입장에서는 황동주라는 배우의 또 커리어의 손상이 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맞아요. 네,
그렇지.
때문에 본인이 오랫동안 정말 연예계 생활을 통해서 익혀왔던 좀 조심스러움, 이게 아마 묻어나는 건 아닌가 싶은데, 뭐 저는 카메라 뒤에서라도 정말 실제 이런 정말 좋은 인연을 만나서 이 감정을 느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좀 예, 예,
그리고 잘, 잘 어울려, 둘이. 잘 어울려.
잘 어울려요.
저는 뭐 예, 충분히
예, 잘 어울려.
네,
알콩달콩 잘 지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그리고 아까 경동맥 짤하고 되게 비슷한 건데 여자는 사랑하면 예뻐져요.
네.
근데 이영자 씨
아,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요즘 예뻐졌어.
맞아요.
어,
네.
맞아요, 맞아요.
예뻐졌어. 그래서 저는 진짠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네.
제가 예쁘기 때문에 사랑을 한다 생각할 수도 있겠다, 여러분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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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저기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많이 사랑을 받으시니까.
<laughs> 왜 이렇게 크게 웃으세요, 박사님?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